요즘 핫한 신차 중 하나인 쉐보레 콜로라도 3세대 신형 콜로라도는 픽업트럭으로 마니아층이 있는 차량이죠. 오프로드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콜로라도 같은 아메리칸 정통 픽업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사이드미러입니다. 콜로라도는 차체의 크기가 커서 사각지대도 커지는데요. 사각지대를 아예 확인할 수 없는 매우 불편한 시야를 제공하고 있더라고요. 제공하는 시야가 좁다 보니 운전 중 사고가 나기도 쉽습니다. 이 문제만 아니면 정말 완벽한데 이걸 어쩌면 좋죠? 걱정 마세요. 옵틱글래스가 있었습니다. 옵틱글래스는 국내에서 가장 넓은 시야를 자랑하는 광각 미러죠. jack by jack 교체 형식으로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DIY도 쉽습니다. 이질감 없는 모습으로 쾌적한 시야를 제공해요. 전에는 보이지 않던 사각지대도 옵틱글래스는 전부 제공하죠. 순정 미러와 비교해보니 정말 차이가 크네요. 이번에 콜로라도 신차 출고하시는 분들 사이드미러 그대로 냅두지 마시고 옵틱글래스로 업그레이드 어떠세요? 출고 후 필수적으로 교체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